안녕, 난 뽀로로야. 구독 버튼을 눌러 뽀로로의 친구가 되어줘. 연극놀이를 해요.
괴물아 꼼짝 마라. 얍, 얍, 공주님을 놓아줘.
에디는 지금 뭘 하고 있는 걸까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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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에디, 뭐 하는 거야?
<laughs> 자, 야. 지금부터 넌 공주님이야.
내가,
자, 봐. 이걸 보면서 공주님 흉내를 내면 돼.
알았어.
저의 사랑을 받아주세요, 로디 공주님.
네, 에이,
어,
에디, 로디. 우리 왔어. 안녕. 그런데 뭐 하고 있었던 거야?
아. 이 동화책으로 연극을 하고 있었어.
연극? 그게 뭐야?
그게 뭐야? 무대 위에서 역할을 정해서 이야기를 꾸미는 거야.
와, 재밌겠다.
재밌겠다.
그럼. 뭐? 연극을 해보고 싶다고? 그럼.
그 책은 뭐야? 아, 아기 돼지 삼형제네? 어디 한번 볼까? 좋아. 그럼 이 이야기로 연극을 해볼까?
좋았어.
그럼 먼저 역할을 정해야 해. 아기 돼지는...
나 해보고 싶어. 나도.
응. <laughs> 첫째는 패티, 둘째는 루피, 셋째는...
셋째는 내가 할래. 셋째 돼지는 성실한 포비가 더 어울릴 것 같은데. 뭐야?
아, 아니야. 뽀로로가 하는 게 좋겠어.
거봐.
그런데 늑대는 누가 하지?
그냥? 그냥. 늑대는 힘이 세야 하는데. 그냥. 그럼 로디가 어때?
내가,
그래, 로디가 해.
응, 알았어. <laughs>
자, 다음은... 그럼 뭐 하는 거야?
크롱이 늑대 역할을 하고 싶은가 봐. 크랑 크랑 크랑.
그럼 크롱도 늑대를 시켜주자.
그래, 좋아.
그럼 크롱도 늑대해.
크랑 크랑.
역할은 다 정해졌고. 아, 사회자가 필요해.
사회자 하면 나지.
그래, 그건 해리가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laughs> 그런데 포비는 아무 역할도 없잖아. 에디도 그렇고.
난 무대와 배경을 멋지게 만들 거야. 포비야, 같이 하자.
어, 그래.
자, 그럼 내일부터 제대로 준비해보자. 안녕.
다음 날 아침이 됐어요. 포비가 무언가를 열심히 만들고 있네요.
자, 다 됐다.
아, 친구들이 연기할 연극 무대였군요.
어휴.
이야, 멋진데.
<laughs> 어?
포비, 해리.
아,
안녕.
그건 뭐야?
이건 바람이야. 늑대처럼 한번 불어봐. 내가 보여줄게.
어? 아, 알았어.
아, 꾸꾸꾸꾸꾸 바람이 분다. 어때? 진짜 같지?
음, 음.
멋진데.
뽀로로의 집에서도 친구들이 무언가를 열심히 준비하는군요.
됐다, 완성! 우리도 완성!
우리도
우리도 다 됐다.
크랑 크랑! <laughs> 그게 뭐야? 늑대가 하나도 안 무서운데? <laughs>
그래.
걱정하지 마. 우리가 도와줄게.
얘들아, 나왔어.
안녕, 에디.
안녕.
준비는 잘 되고 있지?
그건 뭐야?
이제 대사를 연습해야지.
난 늑대 너희를 잡아먹을 테다.
친구들은 저녁 늦게까지 연극 연습을 했어요. 며칠이 지나고 드디어 친구들이 준비한 연극이 무대에 오르는 날이 됐어요. 아, 기대된다.
자, 우리 모두 잘해보자고.
아, 떨린다. 나도. 자, 지금부터 뽀롱뽀롱 마을 친구들의 신나는 연극 아기돼지 삼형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막내야, 놀자.
막내야, 놀자.
안 돼. 나는 집을 지어야 해. 집은 나중에 짓고 우리랑 놀자.
그래, 놀자.
안 돼. 언제 늑대가 나타날지 모르잖아. 늑대? 늑대래. <laughs> 응, 나는 튼튼한 집을 지을 거야.
아유, 재미없어.
그만 가자.
첫째와 둘째는 힘들게 벽돌집을 짓는 막내를 비웃으며 또 놀러 나갔습니다. 자, 다음 장면 보시죠.
아, 오늘은 뭐라고 놀까?
아우.
어? 늑대?
저건 지푸라기로 만든 집이잖아. 하하, 다 날려버리겠다.
하나, 둘, 셋, 지금이다! 어? 에디잖아.
<laughs>
아이, 참.
아, 이번엔 내 차례지.
우와, 돼지 살려! 도망가자! 우와!
도망쳐봐야 소용없다.
<laughs> 늑대 입바람이 참 세죠. 자, 다음은 둘째 돼지네 집으로 가볼까요?
랄랄랄랄라. 안녕. 루피, 아니 둘째야. 늑대가 와서 내 집을 다 날려버렸어.
늑대? 와보라지. 우리 집은 나무로 만들었는걸?
아우, 으하하하. 숨어도 소용없다.
늑대다.
이런, 포비가 무대를 만드느라 잠을 잘 못 잤나 보네요.
으흐흐, 집을 날려버리겠다.
뭐? 날린다고? 자,
저런, 포비가 바람이 불기도 전에 집을 날려버렸어요. 아, 이상하다. 바람이 불지도 않았는데.
포비, 너무 일찍 당겼잖아.
졸다가 그만.
이제 어떡하지?
글쎄.
하하, 얼마나 대충 지었으면 바람이 불기도 전에 날아가지.
크랑? 크랑, 크랑. 어? 돼지 살려!
으흐흐, 거기서라.
로디 덕분에 살았어.
맞아.
첫째와 둘째는 셋째 돼지의 벽돌집으로 도망을 갔습니다. 늑대가 또 찾아오면 어떡하지?
걱정하지 마. 우리 집은 끄떡없어.
다 날려버릴 테다.
우다다다다, 우다다다, 우다다다다다.
이 집은 왜 안 날아가지?
크랑, 크랑.
우리 저기 굴뚝으로 들어가자. 자, 자, 간다.
늑대들이 굴뚝으로 들어오려고 한다.
걱정 마. 내가 이럴 줄 알고 다 준비해뒀지.
어?
<laughs> 잘 봐.
우와!
아야야야야야, 아야, 아야.
저기 크롱 좀 봐. <laughs>
와, 늑대를 물리쳤어. 거봐, 우리 집은 끄떡 없다고 했지?
그런데 늑대들이 왠지 불쌍한 것 같아.
너희들 갑자기 왜 그래?
안 되겠어. 아무래도 가봐야겠어. 늑대야!
루피, 나도 같이 가. 저기.
늑대야, 괜찮아?
괜찮아.
늑대야, 우리랑 사이좋게 지내자.
어?
저러면 원래 이야기랑 다른데.
그래도 될까?
그럼.
우와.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아기 돼지 삼형제와 늑대들은 행복하게 잘 살았답니다. 어휴.
얘들아, 미안해. 나 때문에 망친 것 같아.
아니야. 아까 내가 졸지만 않았어도.
뭐지?
훌륭한 연극이었어.
동화책보다 더 재미있었어.
또 보고 싶다.
뽀로로와 친구들은 연극을 하면서 오늘도 즐거운 시간을 보냈어요.
뽀로로와 친구들의 이야기 재밌게 봤어? 여기 무료 구독 버튼을 눌러봐. 그럼 뽀로로 새로운 영상을 가장 빨리 만날 수 있어. <laughs> 더 재미있는 뽀로로 영상을 보고 싶다면 여기를 클릭! 지금 바로 눌러봐. 여기를 누르면 더욱더 재미있는 뽀로로 영상을 만나볼 수 있어.